예, 안녕하세요. 니콜스 뷰티의 니콜인데 이번에는 헤어 말고 또 여행 말고 갑자기 코로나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 서양과 동양인 한국 사람과 이 Canadian 서양인들은 어떻게 감기가 걸리면 관리를 하는지 제가 제 경험을 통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지금 현재 20년 넘게 일을 하지만 감기가 걸려서 일을 하러 오면 이 눈을 째려봐요. 레이저가 바로 오죠. 너 왜 나왔어? 그런데 그동안은 그걸 무시했어요. 이번에는 무시할 수가 없는 상황이 왔어요. 그래서 그냥 제가 자가격리가 아니라 자칭 쪼그라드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서양인들은 감기나 바이러스가 걸리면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얘네들은 자가격리를 아주 잘합니다. 일단 안 나와요. 감기가 걸리면 회사, 학교, 뭐 일하다가도 갑니다. 아무도 그거에 대해서 불평, 불만이 없어요. 빨리 가라고 오히려 하죠. 굉장히 익숙해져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런 부분을 우리 한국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네, 엊그제 어떤 기자가 그랬다고 합니다. 한국인들은 감기가 오면 마스크를 쓰고 일하러 가고, 서양인들은 감기가 걸리면 방폭을 하고. 이 엄청난 문화 차이. 그럼 한국은 왜 마스크를 쓰고 일하러 갈 수밖에 없을까요? 여기에 또 몇 가지가 있죠. 일단 그까진 감기에 뭐 학교도 안 나오고 뭐 직장도 안 나오고 이 또 레이저가 다른 레이저가 또 뒤통수를 따끔따끔하게 만들죠. 그런 문화 속에 저도 이민 와서 감기 걸리면 이까지 감기쯤이 하고 일을 했어요. 그런데 살다 보니까 여기 사람들은 웬만한 감기에는 일을 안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게 사회 시스템적으로 용서가 다 된다는 거죠. 용서라는 말이 아니라 용납이 되는 거죠. 용납. 그래서 사회 시스템적으로 감기나 바이러스가 오면 집에서 자가격리가 당연하게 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렇게 팍 퍼지지 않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엊그저께만 해도 저의 한국인 직원이 이 안에서 일을 하면서도 기침을 좀 했어요. 아유, 저한테 레이저가 그냥 따발총으로 옵니다. 나도 모르게 사과를 했는데 왜 내가 사과해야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지금 그런 상황이죠. 한국이 저렇게 되니까 여기서 죄인 아닌 죄인이 갑자기 돼버렸어요. 그래서 일단 손님도 가려받게 되고요. 괜히 눈치 보게 되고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어요. 그런데 엊그저께 또 위로를 또 하나 또 받았어요. 김어준 공장장 뉴스를 보다가 김어준 씨가 외국에서는 미국은 검사하는 데가 세 군데밖에 없대요. 그리고 돈을 지금 400만 원이나 받는데요. 3,720불이나 받는 데잖아요.
이 엄청나게 difference, 이 다른 상황을 이해를 먼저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외국에서는 한국 빨리빨리 빨리빨리 확진자가 나오지만 또 빨리빨리 이 검사하고 바이러스를 잡는 거를 하는 데는 또 세계 최고랍니다. 10배 차이가 난대요. 또 그거를 보면서 또 위로를 조금 좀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제 전 세계 감염 전문가들 SNS를 열심히 모니터링 하거든요.
네.
졸지에 이분들은 뭐라고 하나. 그럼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빠짐없이 하고 있고, 왜냐하면 숫자가 이렇게 투명하게 매일 두 차례씩 공개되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고, 그리고 그 진단 능력 얘기를 빼놓지 않고 하고, 유럽도 하루 1,000명 정도 수준의 능력을 갖춘 나라들이 최고치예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10,000명 한다고 하니까, 예, 믿을 수 없어 하는 것이고요.
네.
한국은 빠르게 번지고 빨리빨리가 왜 번지기도 빠르게 번지는지 또 그것도 참 아이러니컬해요. 근데 현실적으로 원인이 좀 나오긴 했잖아요. 제 생각에는 마스크를 쓰고 일하러 가는 것보다 조금 불편하지만 조금 나한테 손해가 되지만 자가격리를 스스로 한다라는 거 굉장히 중요한 일이기도 하죠. 그래서 건강한 사회를 또 만들어야 되겠죠. 제가 외국에서 살지만 대한민국 화이팅이고요. 대구 시민들이나 확진자분들 그리고 모든 국민들이 건강한 그날까지 힘을 모아서 또 대한민국 이겨내는 힘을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이고요. 모든 수고하신 분들한테 박수와 격려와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니콜의 생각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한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